신명기 20장. 너는 네 원수들과 대적하여 싸우러 나가서 말들과 병거들과 너보다 많은 사람들을 보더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. 이는 이집트 땅에서 너를 데리고 나오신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심이라. 너희가 싸움터에 가까이 나가거든 제사장은 백성에게 다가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기를 오 이스라엘아 들으라. 너희가 오늘 너희 원수들과 대적하여 싸우러 다가갔으니 너희 마음이 쇠전하지 말며 두려워 말고 떨지 말며 너희는 그들로 인하여 놀라지 말라. 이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는 너희와 함께 가시고 너희를 위하여 너희 원수들을 대적하여 싸우시며 너희를 구원하시는 분이심이라 하라. 관원들은 백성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새 집을 지어놓고 봉헌하지 않은 자가 있느냐. 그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가 전투에서 죽어 다른 사람이 봉헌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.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그 열매를 먹지 못할 자가 있느냐. 그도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가 전투에서 죽어 다른 사람이 그 열매를 먹지 않도록 하려 함이라. 아내와 정혼하고 그녀를 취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. 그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가 전투에서 죽어 다른 사람이 그녀를 취하지 않도록 하려 함이라 하라. 더 나아가 관원들은 백성에게 일러 말하기를 겁에 질리고 낙담하는 자가 있느냐. 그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이 그의 마음과 같이 되지 않도록 하려 함이라 하고 그 관원들이 백성에게 말하기를 마친 후에 그들이 군대의 대장들을 세워 백성을 이끌게 할지니라. 네가 어떤 성읍에 싸우려고 접근할 때면 그 성읍에 화평을 선포하라. 만일 그 성읍이 너에게 화평으로 응답하고 너에게 성읍을 열면 거기에 있는 모든 백성으로 네게 조공 바치는 자들이 되게 하고 그들로 너를 섬기게 할지니라. 만일 그 성읍이 너와 화평을 하려 하지 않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며 너는 그 성읍을 포위하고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것의 모든 남자를 쳐 죽일 것이나 여자들과 어린 것들과 가축과 그 성읍 안에 있는 모든 것 즉 모든 탈취물들은 네가 스스로 가질 것이요 네 원수들의 탈취물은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주신 것이니 네가 먹을지니라. 너는 네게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모든 성읍들 즉 이 민족들의 성읍이 아닌 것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라. 그러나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시는 이 백성들의 성읍들에서는 호흡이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살려두지 말지니 즉 히딘들과 아모리인들과 가나안인들과 브리스인들과 헤인들과 여부스인들이라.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너는 그들을 완전히 멸할지니라. 이는 그들이 그들의 신들에게 행했던 그들의 가증한 것들을 행하도록 너희를 가르치지 않게 하여 너희가 주 너희 하나님께 대하여 그처럼 죄를 짓지 않게 하려 함이라.
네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포위하고 쳐서 그것을 취하려 할 때도 너는 도끼를 사용하여 그곳에 있는 나무들을 베어 버리지 말지니라. 이는 네가 그것들을 먹을 것임이니 들의 나무는 인간의 생명이므로 너는 그것들을 포위하는 데 쓰기 위하여 잘라내지 말지니라. 오직 그 나무들이 먹는 열매를 맺는 나무가 아닌 것을 네가 알 때에만 네가 그것들을 찍어 잘라서 네가 싸우는 그 성읍에 대한 보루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. 아멘.